나간다, 나간다.
나간다, 나간다.
이완성이 나간다.
이완성이 나간다.
대상 먹으러 나간다.
대상 먹으러 나간다.
그래 그래 신토불이 우리 것은 좋은 것이네. 구십이 문화방송 대학 가요제 줄시고.
참가번호 구 번 전남대학교 이완성 군의 흥겨운 노래입니다. 시집가는 날.
꽃 타고 가네 내님 떠나간다네. 님의 마음을 알아시고 소리 없이 가느냐. 제 넘어가는 구름아 님의 마음 돌려주오. 저기 나는 새 슬피 울어 님의 걸음 막아주오. 님이여 님이여 어찌 어찌 살거나 긴 날을 어리 갈라시고 저리 훌쩍 가느냐. 꽃댕기 나풀 대던 내 모습 떠올라 수양벌을 쓸어 안고 님의 눈물 짓누나. 님이여 님이여. 울었네 한숨 쉬며 무엇 그리 서러우냐. 꽃가마 비에 젖는구나. 어서 어서 가자. 어서 어서 가자.
구십이 MBC 대학가요제 참가번호 구 번 어, 전남대학교 이완성 군의 시집가는 날이었습니다.
네. 노래 가운데 그 들리는 게 해금 소리죠?
아, 해금 소리, 네.
예.
그 해금 소리가 저 노사연 씨하고 같은 것 같아요.
저하고 해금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요?
하, 해금은 그 은은하게 그 노래 전체를 맛깔스럽게 만들어주잖아요.
네. 아, 이수만 씨 고마워요.
오늘 뭐 되는 것 같아요.
네, 아, 잘 되는 것 같은데요.
네. 아직 시집 보내기 참 어렵네요. 네. 근데 여자들은 다 잘 됐었는데 그 남자는 잘 안 되더군요.
예.
그 대학까지 오면서 그 작년에 유열 씨하고 사회 봤는데 유열이 아직도 장가 못 갔잖아요.
남자는 잘 안 됐어요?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참가번호 구 번이었고요. 이제 구십이 MBC 대학가요제 참가번호 십 번이 되겠습니다.
네.